안녕하세요. 발로 뛰는 오성부동산입니다. 오늘 여러분한테 아주 귀한 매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32평형 호베인데요. 가격은 12억에 나왔습니다. 호베이는 전부 다 남향으로 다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요. 지금 보셨듯이 첫 번째 방에서 이렇게 또 붙박이장이 또 이렇게 잘 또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현관에서 들어와서 이렇게 우측을 보시면은 여기 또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욕조가 있고요. 세면대, 그 다음에 변기가 놓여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좌측으로 돌아서면은 또 에어컨이 설치된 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넓은 거실이 나오죠. 자, 우선 주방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우리 또 주부님들이 많이 사용하는 주방 모습입니다. 가운데 냉장고를 수납할 수 있게 해놨고요. 이렇게 또 좌우로 이렇게 수납장이 준비가 됐습니다. 보일러실입니다. 여기 또 딤채도 놓을 수 있고 세탁기와 또 건조기도 같이 놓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요새는 뭐 다 설치가 되어 있죠. 주방용 TV, 방문자라든가 또 전화통화까지 다 할 수 있는 그런 TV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좌측에 설치된 게 정수기고요. 또 이렇게 수도 꼭지입니다. 여기 SK 49 가스레인지가 부착되어 있고요. 밑에도 SK 매직 전기 오븐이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쭉 들어서 보시면요, 이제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2단지 사이로 또 중앙공원이 보이고 있습니다.
주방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안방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의 모습입니다. 천정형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베란다가 있습니다. 이렇게 열어보면은 하향식 피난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외기도 부착이 되어 있고요. 또 상단에는 전기 전동 건조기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서 보시면 또 여기 또 우리 어머님들을 위한 또 팬트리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에는 또 이렇게 샤워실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샤워실, 세면대, 비데 변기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도 천정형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신축 3년차 아파트라서요, 인공지능이 내장된 그러한 첨단 생활형 아파트입니다. 지금 거실을 다시 한번 보고 계시고요. 또 주방을 한번 보고 계십니다. 또 이렇게 주방이 팬트리가 뒤쪽으로 배치되어 있고, 전면에 안방과 거실과 이렇게 또 방, 침실 1, 2가 나란히 배치되어 있어서 전망과 채광이 아주 빼어난 곳입니다. 이상 발로 뛰는 오성부동산에서 보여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